안녕하세요, 머슴입니다. 오늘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빌라 매매 소개합니다. 사 층 중 삼 층, 방 세 개, 넓은 베란다 수리됐고요. 깨끗합니다. 간석 삼 동 동사무소 위에 위치해서요. 골목길도 안 들어가고 언덕도 아닙니다. 음, 현관 입구도 깔끔하죠. 입구도 넓고요. 입구 옆에 이렇게 신발장 넉넉하게 있습니다. 현관 여기 들어오면 주방이 먼저 보이고요. 왼쪽으로 큰 방, 주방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미닫이방, 중간방과 작은 방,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몰딩, 도배, 장판, 싱크대, 화장실 다 수리됐습니다. 일단 큰 방부터 보면요. 큰 방은 남향입니다. 넓은 창 남향으로 채광도 좋고요. 지금 옷장에 들어오면은 열두 자 이상 충분히 들어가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약간 정사각형에 가깝고요. 넉넉합니다. 채광이 좋아서 좋고요. 저 보이신 길로 왼쪽으로 가면은 간석 삼 동 주민센터, 오른쪽으로 가면 부평 삼거리역 가는 길입니다. 주방 공간, 주방 공간 뒤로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음식 갖다 게 잘 되고요. 수납 공간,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음식 조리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에 수납도 보겠습니다. 수압도 사 층, 삼 층도 수압도 좋습니다. 네, 중간방은 미닫이문으로 텄습니다. 터서 다이닝룸 또는 작은 거실 공간 쓰시면 좋고요. 음, 넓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냉온수 배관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대용량 충분히 들어갑니다. 이쪽도 베란다도 넓고 깨끗합니다. 뭐 조그만 짐 수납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작은 방. 작은 방 어린 자녀분들은 있는 분은 어린 자녀방으로 또는 옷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타일부터 천장까지 욕실통까지 수리됐고요. 깔끔하게 수리됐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수압도 좋아서 샤워기도 좋죠. 네, 지금 보시는 이 매물 인천 간석동에 위치했습니다. 간석 삼 동 주민센터 위에 위치했죠. 간석동 삼십칠 번지 재개발 추진구역 내에 위치했고요. 사 층 중 삼 층, 방 세 개의 넓은 베란다, 깔끔하게 수리된 빌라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머슴이었습니다.